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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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안전 지킴이 래브라도 경장!
멍!
차가운 음식을 많이 먹으면 안 돼요.
아, 너무 덥다. 에? 아이스크림! 어. 없네. 여기도 없고 또 없어. 다 비었잖아. 응? 하나가 남았네. <laughs> 네. 어.
우리가 우리가. <laughs> 사장님, 다 살게요.
아유, 피피토끼가 아이스크림을 몽땅 사가버렸어요.
우후! 신난다! 오늘 아이스크림 엄청 먹어야지.
피피토끼야, 아이스크림을 많이 먹으면 배가 아플 거야.
아? 아, 그럴 리가요.
어, 어.
갈게요. 아, 야호! <laughs> 아우, 이렇게 더울 땐 아이스크림을 마음껏 먹는 게 최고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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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가 꾸르륵거리네. 뭐 어때? 아야야야! 아, 냄새, 냄새! 아, 아, 배가 너무 아파. 화장실 가야겠다.
우와, 드디어 아이스크림을 샀다. 아우.
비켜, 비켜!
아. 어? 어? 아이고. 조심해! 응? 피피토끼야, 그렇게 마구 뛰면 위험해. 도베르만, 아마 찬 걸 많이 먹고 배가 아파서 화장실을 찾는 걸 거야. 응?
화장실은 대체 어디 있는 거야? 아, 누가 있네. 어, 저기 한 칸 더 있다. 아, 아, 수리 중. 아, 다행이다. 아, 오늘 대체 왜 이러는 거야?
화장실이 또 어디에 있지? 어, 어.
친구들, 은가미로 대모험으로 놀러오세요.
어, 화장실이다!
<laughs> 여기.
저요, 놀래요.
자, 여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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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조심해! 화장실 찾는 거 아니었어요? 왜 미로에 들어간 거지요?
왜 또 여기로 돌아왔지? 화장실 가는 게 이렇게 어려운 일이야. 살려주세요!
이런, 피피토끼를 도와줘야 해! 죄송합니다. 급한 일이 있어서요.
배가 너무 아파.
피피토끼는 어디 갔지? 어? 무슨 일이에요?
누가 방귀를 꼈어요, 지독해!
응? 어, 분명 피피토끼야. 저기 있다.
아이고, 배가 너무 아파.
피피토끼야! 어서, 우리가 데려다 줄게. 얼른 가.
아, 이제 괜찮네. 아야, 또 배가 아프잖아. <laughs> 다시는 아이스크림을 많이 먹지 않을 거야.
안전교실 시작합니다. 친구들, 차가운 음식은 맛있지만 많이 먹으면 안 돼요. 욕심부려서 많이 먹으면 배가 아파서 토하거나 설사를 할 수 있고 또 열이 날 수도 있어서 몸에 안 좋답니다. 적당히 먹어야 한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응?